행글라이더처럼 미끈하게 오월 창공을 가르는 하늘다람쥐. 엠비씨 카메라는 우리나라 최초로 연한 회갈색 하늘다람쥐의 비상을 화면에 담았습니다. 경상북도 영양군 일월면 해발 팔백 미터의 일월산 아름드리 참나무 숲에 카메라를 숨긴 지 열흘째. 하늘다람쥐 최초의 포착은 참나무 가지에서 시작됐습니다. 맑고 검은 눈, 몸길이 이십 센티미터의 천연기념물 삼백이십팔 호인 하늘다람쥐. 이박인의 접근에 긴장과 경계를 늦추지 않으면서도 그러나 결코 재롱의 여유도 잊지 않았습니다. 앞다리와 뒷다리 사이에 흰 털로 덮인 비막, 즉 날개가 보입니다. 나무와 나무 사이를 옮겨다니면서 재주를 부리던 하늘다람쥐는 나뭇가지 사이에 마치 부엉이처럼 웅크리고 앉아 활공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포유류 중에서 유일하게 하늘을 나르는 하늘다람쥐. 취재진의 접근 욕심에 하늘다람쥐는 순식간에 삼십여 미터를 날아 빠른 비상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하늘다람쥐는 나무에 뚫린 구멍을 앞니로 물어뜯어 이처럼 따뜻하고 안전하게 둥지를 만들었습니다. 일월산의 하늘다람쥐는 이 둥지에서 외롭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는 중부 이북의 그 경기도 가평이나 설악산 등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발견된 하늘다람쥐는 매우 남부지방에서 학술적으로 가치가 있고 또 희귀하기 때문에 이 동물의 그 보호가 시급하다고 사료됩니다.
하늘다람쥐는 백두산과 중부지방에서만 드물게 발견됐으나 이번에 서식하는 모습이 상세히 목격됨으로써 서식 범위가 한층 넓어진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류선경입니다.